<laughs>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까
<laughs>
저희는 어, 아까 말했듯이 어,
네,
네, 페북 라이브로 찾아왔고요. 네. 이제 곧 추첨을 할 건데, 이제, 네, 좀, 조금 더 모이시면 이제 다
다들 모이셨나요?
네, 추, 추첨 발표를 조금 모이시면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네.
네.
어, 네. 좀 많이
자,
많이 들어오시...
들어오시고 계신가요? 네.
요즘 날씨가 좀 덥죠? 네. 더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아무리 조심하시고.
음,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일단은, 네. 저희 팬미팅 참가해주신 분들 정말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 의상 컨셉에 맞게 케첩과 머스타드처럼 달짝지근한 팬미팅이 되도록
네, 달달한, 아주 그냥 달달해가지고.
짭조름하고 단, 달달한 팬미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들 많이 모이셨나요?
네. 이제 추첨, 네, 추첨을 어, 이제
아, 그러면 네, 이제 해볼까요?
네, 슬슬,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팬미팅 이제 백오십 분을 이제 한번 뽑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될까요?
오, 네.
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체 효과음. 음.
누르겠습니다.
뿅.
팔, 칠, 육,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아!
아.
다음. 자,
네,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내일 어, 따로 연락이 갈 예정입니다.
와.
어, 당첨되신 분들 어, 정말 축하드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브이라이브로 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름과 핸드폰 번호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지금 가린 상태고, 이제 내일 전화로, 이제 직접 전화 통화, 통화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유월 이십오일 위엔터테인먼트 팬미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시입니다. 기억하세요.
세 시에 만나요.
나, 그 캘린더에 적어놓으세요. 세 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